같이 갈게요.
갑시다. 자, 갑시다. 올라갑시다.
오늘 내 집에서 잘 시간이 됐네.
여기가 서아 집이에요?
응, 그런데 우리 집에서 잘 시간이 똥 하고 울려서.
서아 집 마음에 들어? 응?
우리 잘 준비하자.
응.
아빠는? 응? 아빠는 여기 놓아.
서아 뭐 먹어?
치킨.
맛있어?
응.
많이 먹어.
양떼목장은 못 가겠다 오늘.
아유, 큰일 납니다. 큰일 나 오늘. 제가 그래서 어제 기를 쓰고 그 날씨에도 간 거 아닙니까?
아, 그 어저께도 정상 올라가니까 뭐 어떻게 1초도 못 서 있겠더만 애 데리고는.
그렇게 그렇게 추웠는데. 올라가면 이제 끝장납니다.
우리가 어제 저기 갔다 온 거야?
네, 저기. 잠자리네.
잠자리.
나비가 아니고 잠자리네.
나.
저기는 하트 있다, 하트 서야, 하트. 하트.
엄마 마음 같아. 엄마 마음 가져갈 엄마 마음 가져갈 거야.
엄마 마음 같아? 엄마 마음.
누구 말이야 이거 할아버지 바로
그건 또 어디서 배운 전법이야?
아, 할아버지 힘들게 이거 누구 말이야?
가마. 눈 감으라. 할머니도 감아. 아빠도 감아. 아직 눈 뜨면 안 돼.
알았어, 눈 감고 있을게. 조심해서 내려오세요. 쿵쿵 소리가 나는데.
다 내려왔네요.
먹어라. 봐, 이거 봐. 이렇게 먹잖아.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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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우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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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우와 우와.
됐다. 넌 그만 먹어라.
예쁘게 생겼다 너는.
쟤도 기다리는데?
근데 기다려?
얘는 머리 좋다, 야. 저쪽에서 이렇게 돌아서 이쪽으로 온다.
어머, 진짜 새끼다.
뭐요?
어머, 서하다.
얘 여기 있다. 여기, 여기.
엄청 작은 세상이네.
얘네도 사료를 먹나?
먹겠죠, 당연히.
애기도 좀 줘보자. 서아 거 좀 꺼내봐.
저기 있다. 새끼들이 모였네.
너희들만 있구나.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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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여기가 따뜻한 거야. 불빛 아래가. 그래서 거기 있는 거야.
먹이 주는 줄 알고. 저기도 날 보네.
그렇네.
저기도 날 보네.
서아 왔어요 하네. 서아 친구 인사하러 왔다.
서아야, 사료 좀 줘. 갖고 가면 뭐해.
아니야. 그냥 가자.
아, 갖고 가, 갖고.
아,
<laughs> 무섭게 달려드니. 자,
하고 오라고 오라고 하면 되겠다.
그렇지. 서아가 안 춥게 햇빛 따뜻한 햇빛이 서아 앞으로 오세요. 햇빛 좋다.
할머니는 이런 호텔에 오는데 65년 걸렸어. 근데 너는 4년 만에 왔잖아. 이게 말이 돼?
응.
야, 여기서 커피 각도다.
여기 앉아봐.
<laughs> 전경이 장난 아니네. 아, 좋다. 반려견이다.
강아지 되셨네. <laughs>
어휴, 당신 무거웠겠다.
어이구 어이구. 그래.
자, 서아 할아버지.
브이브이.
할아버지 부이 부이.
부이 싫어.
아, 저도 그 유치원에서 엄마 아빠 독사진을 보내라는데 엄마 독사진이 그렇게 찾아도 없는 거예요.
없지? 안 찍어줬단 소리야. 반성 좀 해.
<laughs>
아, 한 바퀴 운동 잘했다, 한 시간.
아이고, 우리 서아.
이휴.
하나, 둘, 셋. 슈!
발 빠지겠다, 이거.
응, 그만. 이제는 이제 욕조 있는 데가 아니라 계단 있는 집이야? <laughs> 참 미치겠다.
너네 아빠 돈 벌어갖고 야, 집 지어야 되겠다.
네가 그때 나트랑을 갔었어야 되는데 그때는 나트랑에서는 애기여갖고
아직 놀고 싶어, 거기에서. 아직 거기에서 놀고 싶어.
결국은 또 울고 집에 가는구만.
아직 거기에서 놀고 싶어. 아직 거기에서 놀고 싶어.
아, 거기 더 놀고 싶었구나, 우리 서아가.
빨리 빨리.